Sad the elves can't work things out. How if I'm such a beautiful place, but war makes it ugly? Enough. Stories are for the boat. We must focus. Father, the pillars and ring form an elvish room. What does it ask? Without me or within me, death is sure. Yet within you, I am life most pure. Yep, it's water, all right. Boy! It was the voices again, but different voices. Less angry. They were asking for help. We are here for the light. I do not care who they are, nor what they want. You never care about anything. You have something to say? No. Cooler. What's happening? Yes. The voices I heard. It was hard to make out, but way in the back, I'm pretty sure I heard mother. That is not possible. I know what I heard. Atreus, enough. He r e looks different. Look at those horns. Behind me, boy. That can't be. 자 또다시 전투. 빈 공간이 상당히 많죠. 이번에도 낙사 시켜가지고 좀 편하게 잡는 게 좋아요. 방향이 좀안 맞았다 자 이런 식으로 밀어내서 오케이 기절 쌓였을 때는 그냥 기절로 죽이고 자 오면은 낙사 자 이번에도 낙사 공격 오는 거 기다렸다가 반격으로 죽이는 게 진짜 제일 편해요 아마 이 방법이 전쟁의 신 난이도에선 안 통할 거예요. 이 어려움까지만 통하고. Stay away from those cages. 자, 요거 열면 들라고 한 말이 자, 이쪽에 있는 거는 여기 도끼 던진 다음에. 자, 이쪽으로 나와서. 도끼 회수. 실수했네요. 위치가 좀안 맞네. 자, 도끼 다시 한번 던진 다음에. 자, 이쯤에서 회수. 아, 대충 스킬 한번 보여드릴게요 딱히 다른 스킬은 필요없고 요 빙하의 대지 동결시키는 거, 늘어나는 거 요거 정도 말고는 그렇게 꼭 찍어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사람 활용도가 다 다르긴 한데 저는 다 나머지는 잘 안쓰게 되더라고요 대충 요 정도만. 다만, 제가 쓰는 스킬들이 여러분들한테도 맞을 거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저장 한번 해놓고 스킬 찍고 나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셔도 돼요. 본인한테 맞는 스킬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반격. 와, 아슬아슬했다. 자 밀어서 보내고 잘못 눌렀다 잘못 눌렀을 땐 다시 L3 플러스 R3 누르면은 끌수 있어요 자 처형자의 단죄 스탯 좀 찍어볼게요 스탯이 아니라 과업 자 과업 얼마는지한번 확인해 볼게요 부정능력은 열다섯번 기절잡기 스물 네번 아이좀 멀었네요 자이거 반만 내리세요 반만 자반 내리고 나서 고정 오케이 okay. 트릭 자, 이쪽에 봉인 하나, 뒤쪽에 봉인 둘. 자, 다시 한번 올라가서 이번에는 쭉 내립니다. 쭉 자, 다시 동결하고 뒤로 돌아가면 봉인 세 번째. 자, 요것도 레벨 2짜리 방어구에요. 근데 네, 지난번에 레벨 2짜리 방어구를 샀기 때문에 요번에는 굳이 먹을 필요 없습니다. 바꿀 필요 없습니다. 자, 노른이르 상자 개봉. 이거 고정 시킨 다음에 지나가면 됩니다. You 이거 지금 이벤트 동안에는 이게 무한이에요 무한. 무안. 계속 공격만 하세요. 이번에는 약간 업그레이드된 애들이에요 좀 특이한 공격 쓰는 얘네들은 방금 보신 것처럼 반격해도 안 날아가요 낙사가 안되기 때문에 맨손 이용해서 죽이는게 가장 편해요 그스킬일 쓰거나 기절치 채워서 잡는게 훨씬 더 편합니다 한명 어디 갔냐 사라졌네요 자, 이곳에서 한번 영상 끊었다 가겠습니다.